Bottom이 먹쨌음. 계속 그렇게 토 다실 거죠? 님이 욕먹자 이러고 판단하는 거지. 갑자기 책임이 필요하셔? 갈하 나오고 안 되더라고요? 갈아 나오기 전에도 졌어요. 아까 top에서 K kill각 안 되는 건가요? 오, 진짜 환장하겠네. 아, 그냥 하지 말라면 하지 마요. 지는 라인 가면 95% 확률로 진다니까. 어지간하면은. 그 세세하게 좀 따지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상황이 또 나올 리가 없잖아. Bottom 일단 주도권 빠졌고. 케이틀린이 왜? 못 봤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손가락 두 개밖에 없는데 정글짐 추천해달라고? 야, 씨발 M밖에 못하겠네. 이게 뭐야? 2,000원? 40,000원입니다, 손님. 설마 28,000원 보내시는 건 아니겠지? 아이고, 저런. 시작부터 쎄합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뭐 하시게요? 브라움한테 뇌진탕 걸리시려고? 쎄합니다. 시작부터 들어가는 행동이. 이런데 가지 마세요. 여기 브라움 있으면 어떡해요? 그냥 바로 뒤집니다. 이런 행동 정말 좋지 않아. 게임 시작하고 뭐 해야 되느냐? 랄랄랄랄. 여기 가서 여기 와드 받고 나오세요. 왜냐? 리신이 설레든지 선불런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개꿀이죠. 티어도 낮은 데에선 잘 통합니다. 상대 정글 시작 위치를 알고 시작하는 거는 너무 개꿀이에요. 냄새 맡고 있는 말대가리. 심지어 와드 박는 것까지 보여주고 와드 쓴 것까지 보여주고 친절하죠. 여기 와드는 왜 박는 거예요? 상대 5원 주려고? 여기는 왜 어기적거리는 거예요? 님 여기 칼레브리 나오면 여기서 시작하려고 그랬죠. 리신이 여기서 시작하면 어떡해요? 그럼 또 제라스가 먼저 오고 뒤지게 쳐맞고 서렌치고. 벌써 운이 좋은 경우가 3번이나 있었네요. 운 없었으면 벌써 3번 졌어요, 이 게임. 리신 얼굴 보이나 보려고요? 님 얼굴도 보이잖아요. 얼굴 초반에 보이면 님이 손해예요. 님이 뭐 니달리가 아니잖아요. 얼굴 보이면 님이 손해예요. 리신보다 헤카림이 더 손해입니다. 헤카림은 풀캠프 때려야 되는 애고 리신은 그냥 어떤 구간이든 다 쓴 새끼인데 무조건 10손해죠. 님이 뭐 니달리라 가지고 뭐 다 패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는 헤카림으로 선칼부도 안하고 선레드까지. 칼부 먼저 드셔야죠. 이렇게 다수를 때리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 애는 칼레브리 먼저 먹는 게 12득이죠. 다 배우셨죠? 뭐 갈리오가 와드 박아가지고 뭐 어느 정도 알았네요. 그리고 제가 전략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두 번째 칼부 바로 나오니까 못 지킬 것 같아서요? 뭘 못 지켜요? 그냥 처먹으면 되지. 제가 동선 하나 알려드릴게요. 칼레브를 먹었어. 근데 상대가 리신이 선칼부를 하죠? 그럼 칼, 버드 이렇게 동선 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3캠프 먹고 상대 리신은 3캠프 먹고 내려오겠죠? 그럼 님이 다 뺏겠죠? 그리고 bottom gank 가는 거죠. 그럼 리신은 늑대 먹고 있을 때 님이 bottom gank 가겠죠? 개꿀 동선. 칼부 먹는 거 알면은. 근데 이거는 3캠 다 먹고 왔죠? 그러면은 마주쳐 버렸고.
다행히 이겼네. 뒤졌지만. 근데 저 이거 별로 좋지 않다고 봅니다. 이거 별로 안 좋다고 봐요. 너무 도박이야 이거는. 리신 음파 만약에 이거 그것만 안 됐어도 굉장히 불리했을 것 같은데, 심지어는 우리 팀 bottom 다 집 갔고 너무 에바 참치 동선. 3캠 먹고 블루 쳐먹고 여기서 맞짱 까는 동선 좀 에반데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런 날먹 동선을 짜시려면은 정석 날먹 동선이 많아요. 이건 정석이 아니고 이거 재수없었으면 그냥 뒤졌습니다. 너무 운이야, 너무 운. 아셨나요? 뭐 아셨죠? 자, 그리고 상대가 이렇게 동선 짜고 여기서 뒤졌으니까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좀 있겠네요. 그걸 알고 뭐 하이머딩거의 역갱을 위해서 이쪽으로 가신 겁니까? 바이게 나왔는데 바이게 먼저 드시지. 그걸 생각한 게 아니신가 보네. 만약에 여기로 가실 거였으면은요, 봐봐, 여기로 가는 근거가 그거야. 리신 동선이 이렇게 짰지. 그럼 또 이렇게 짤 거 아니야. 70% 이상의 확률로. 그럼 이쪽으로 가면서 딩거가 라인 미니까 top갱 갈 가능성이 있겠지. 그럼 그걸 막기 위해서 바이게로 바로 달리는 거지. 바이게도 먹고 리신도 막고, 이런 동선을 짜거나 아니면은 bottom 당겨지고 있죠 지금 라인이. 그럼 또 bottom 그대로 한번 더 가는 거예요. bottom 또 가면서 갱각이. 그 둘 중에 하나인데 이쪽으로 갔는데 바이게를 안 먹었어요. 그럼 만약에 리신이 그냥 이렇게 가가지고 갱 갔으면은 바로 뒤지겠죠. 리신은 어디 있을까요? 이 새끼 어디 있냐? 머저리 새끼고. 이러면 방갈 칠 수밖에. 리신 밑에 있을 테니까 열심히 먹어주고 열심히 올라오고 있네요 리신은. 아이고, 이건 그냥 도망가시지. 여기서 어떤 결과가 나왔어도 전 그렇게 말했을 겁니다. 보세요. 아무리 유충이 맛있어도 그렇지 리신이랑 다 올라오고 있는데, 다 봤는데 이걸 욕심부려서 더 치시려고 하시네. 왜 이렇게 됐을까요? 문제가 그겁니다. 오브젝트는 먹는 게 아니라 여기 근처에서 싸우면 이기겠다 할 때 먹는 거예요. 그 마인드를 바꾸십시오. 오브젝트는 먹으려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싸우면 이기니까 여기 있는 거예요. 마인드 바꾸시고, 그러면은 이런 실수 절대 안 납니다. 근데 방금은 리신제라서 존나 달려왔죠. 근데 먹는 게 아니라 여기서 싸우면 이기는 거라 그랬지. 그렇게 마인드 잡았으면 여기서 안 싸웠겠죠. 여기서 싸우면 지겠다, 그럼 튀어야지, 이렇게 했겠죠. 개지랄갱이고. 이거 딩거 못 오냐고요? 딩거한테 물어보세요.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딱 관상 보면 느낌 안 옵니까? 내가 핑 찍고 가고 있어. 야, 야 가자. 딩거가 이러고 있어. 안 가겠다는 거죠 뭐. 친구 보고 야 서울역에 와. 답장을 안 해. 근데 혼자 서울역 간 거죠 뭐. 님이 쓱 보고 올 것 같은지 안 올 것 같은지 보세요. 올 것 같은 새끼들은 님이 핑 찍고 가면은요 내려와요. 내려와는 제스처를 취해요. 굉장히 겁이 없으시네. 그 헤카림이 좀 약합니다. 리신은 최강의 챔피언이에요. 근데 자꾸 이렇게 카정 들어가시면 안 돼요. 리신 존나 셉니다. 님이 킬 더 먹어야 돼요 이기려면은. 개발려요 개발려 이거. 사실 이걸 리신이 좀 못 싸운 편인데 개처발렸고 못 이깁니다 헤카림으로. 헤카림 개똥 챔프예요. 리신은 제일 사기 챔피언입니다. 저 새끼가 신짜오도 이겨요 리신이. 너무 세가지고.
제라스한테 앙금 있으신가 보네. 그 유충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유충의 조건이 맞으면 가고 아니면 안 가는 거예요. 내가 리신을 이기냐, 내가 리신의 위치를 아느냐, mid top이 와줄 수 있느냐, 그거 세 개 보고 가는 겁니다. 저도 싸우고 저도 싸우고 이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칭찬해 드릴 만하네요. 안 되죠. 고집이 너무 세요. 고집이 너무 세. 첫 채팅부터 느꼈지만 자꾸 안 되는데 저도 또 싸움 걸고 저도 또 싸움 걸고 이번엔 진짜 지겠죠. 또 지고. 아까 말했죠. 유충 먹으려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싸우면 이기겠다 싶을 때 가는 거라고요. 딩거 030, 헤카림 042. 좋은 결과. 제라스는 501. 상체에서 싸우면 무조건 지겠죠. 하지만 보세요. bottom 듀오는 존나 잘하고 있죠 지금. 413 개처바르고 있잖아요. 잘하고 있어. 근데 bottom은 내내 안 오다가 처음 와서 한다는 게 bottom 턴 빼기. 야, 욕먹자 이러면 안 돼요. bottom 유리하면 bottom만 파야지. 요즘 bottom 이기는 게 얼마나 행운인데. bottom 이기면 bottom만 파세요. 13분 내내 안 가다가 기껏 간다는 게 bottom 깃발기야. 턴 빼기. bottom이 먹쨌음. 계속 그렇게 토 다실 거죠? 제가 시작하기 전에 말했죠. <laughs> 정글 공식 첫 번째가 올차단입니다. bottom이 먹쨌음? 그럼 먹을 거예요? bottom이 뭐 뒤지라면 뒤질 겁니까? 만약 욕먹었다가 다 뒤졌으면 어떡하려고요? 그럼 bottom 욕하고 끝이에요? 님이 판단해야죠. 님이 욕먹자 이러고 판단하는 거지. 갑자기 책임이 필요하셔? 저런, 또가 지는 라인 또가. 030 하이머딩거와 041 헤카림의 결합상품. 이게 뭡니까? 똥쟁이 새끼들끼리 뭉쳐서 뭐 하시게요? 못 이득 봐요. 잘하는 데 가라니까. 지는 라인 가면은 져요. 유독 되는 게 없죠. 지는 라인 가지 마세요. 뭐 들을란지 모르겠지만. 헤카림 뒤지기 3초 전. 전령은 또 왜 가? 전령은 100%일 때만 가는 거예요. <laughs> 2렙 차이 헤카림의 선빵! 이번에 이기나요? 아이고, 이긴 줄 알았어요. 이번엔 누가 하자 그랬어요. 이렇게 게임은 진 것 같습니다. 뭐야, 이렇게 해서 게임 이겼어? 와, bottom이 쌉carry했네. 이래도 게임을 이길 수가 있구나. 와, 갈하 나오고 안 되더라고요? 갈하 나오기 전에도 졌어요. 아까 top에서 K kill각 안 되는 건가요? 오, 진짜 환장하겠네. 아, 그냥 하지 말라면 하지 마요. 지는 라인 가면 95% 확률로 진다니까. 어지간하면은. 그 세세하게 좀 따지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상황이 또 나올 리가 없잖아. 자꾸 이런 거에 자꾸 얽매이지 말고 <clears throat> 틀을 배우세요. 공식을 배우세요. 공식을 배워. 이 문제에 집착하지 말고 공식을 배워야지 다음 게임도 이기죠. 여기서 이기냐 지냐 이건 문철이잖아요. 공식을 배워야 다음 게임도 이기지. 너무 고집이 세. 게임 플레이도 그렇고 성격도 그렇고.
Bottom 일단 주도권 빠졌고. 케이틀린이 왜? 못 봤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뭐 물어봤어? 어딨어? 이렇게 무성이 뭐 돌리다 끝나나요? 뭘 돌려요? 아, 님 멘탈이요? 이게 뭘 돌린 거야? 제대로 가르쳐줬구만. 환장하겠네. 이렇게 무성의한 줄 몰랐네요. 아니, 나보다 잘 가르치는 사람이 어딨어? 허허, 참나? 이렇게 잘 가르칠 수가 없어요. 누구한테나 배워봐. 이렇게 잘 가르치나. 님의 모든 문제점을 다 파악해줬는데. 아, 봐봐. 내가 말했지. 나 안 믿으면 배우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제발! 관피할 거면은 날 믿고 와. 날 믿는 건 뭐예요? 날 좋아하는 거죠, 사실은. 날 좋아하지 않으면 못 배워. 나한테 못 배워. 배우지 마, 배우지 마. 아니, 선생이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떻게 배워요? 내가 다 처음에 말했지. 경고했지. 진짜 미치겠네. 보세요. 아, 진짜. 왜 그래? 아! 혹시 그건가요? 피드백은 했지만 약간 좀 감성적으로 제가 좀 만져줬어야 했나? F 느낌으로?
이거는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에구, 다음번엔 꼭 잘하세요.
이렇게 해드렸어야 했나? 그건 미안합니다. 제가 좀 티가 많아서. 티라미수케 티라미수케. <laughs> 미안합니다, 그거는. 그래도 가르쳐드릴 건 다 가르쳐줬잖아요. 입 아파 뒤질 뻔했는데. 너무하시네.